6일차 가보겠습니다.
여섯, 후, 후, 좋아요. 일곱, 쭉, 쭉, 여덟, 쭉, 쭉, 후, 아홉, 후, 후, 열, 후, 후, 점프, 그렇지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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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크게. 자, 셋, 일, 크게.
네? 손 흘러줘. 돌려서, 돌려서, 돌려서. 까지.
오늘은 나선쌤이랑 하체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
이거 브이로그예요? 네.
한번 해볼게요. 여덟, 아홉, 열, 다섯 개만 더. 하나, 다섯 개, 여덟, 세 개만 더. 두 개 더. 마지막 하나. 오케이, 좋아요.
쌤은 이거 하실 때 꿀팁 있나요?
네?
꿀팁 있나요?
꿀팁이요? 아, 너무 힙을 뒤로 오히려 빼려고 하지 않고 발바닥에 힘을 주는. 그러면 직근에 힘이 잘 걸려요.
직근에? 오.
그러면 허리로 힘이 안 가고 하체랑 엉덩이로 가요.
근데 쌤은 다리가 길잖아요.
네.
그래서 조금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스쿼트 할 때. 키가 크니까.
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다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.
맞아. 그러네. 그쵸?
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여덟, 아홉, 20.
메이크업.
보톡스 맞은 거 어때요?
두두. 어디 봤어요?
전체. 다.
전체? 왜? 어떤 효과가 뭐예요?
이게 스킨 보톡스래요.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내가 콤플렉스인 부위를 맞으면은 그 부위만 빼고 그 부위 때문에 우리 허리 보상작용이 일어나듯이 다른 데 더 쓴대요.
아, 응, 응.
그래서 그냥 아예 한꺼번에 다 맞는 게 낫다고.
아, 응.
어제도 왔는데 3층까지 없던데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진짜 못할 뻔했어.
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.
그죠? 근데 이러고 다닐 수 없잖아요.
쌤의 오늘 OOTD.
아, 일본 영어구나.
진짜 섹시한 이 방향제가 킬퍼네.
<laughs> 헬창인 거 티 내줘야죠.
너무 귀여워. 네. 어떻게 이런 거 만들 생각 하셨지?
이거 그냥 샀어요, 카카오톡에서.
카카오톡에서?
네, 팔더라고.
입니다. 예, 슈가쇼크. 예.
아, 되게 가와이.
<laughs> 가와이. 와, 쌤 여기 셀카죠, 여기.
와, 이거 어딜 가면 찍을까요?
오. 이.
아, 경험치 장난 아니다, 그죠?
<gasps> 냄새. 우와. 우와.
와, 되게 크다.
거울이 왜 이렇게 많아? <gasps> 우와, 엄청 크다.
장난.
진짜 크다.
아, 도넛 진짜 커.
대박, 대박. <gasps> 우와.
미쳤다, 솔직히. 이거는 내 머리만 한데요?
<laughs> 우와.
우와, 진짜 미쳤다, 여기.
오, 진짜 좋다. 대박, 대박. 엄청 좋다. 우와.
와, 최고인데?
미쳤다.
최고, 최고.
우와.
고민인 게,
<gasps> 대박. 와우.
진짜 크다, 근데 미쳤어.
진짜 미쳤다, 미쳤다.
이거 뭐야, 왜 이렇게 투명할 뻔했어?
응? <laughs>
아, 이거 왜 이렇게 빵빵하고 너무 커. 이거 미쳤어.
그니까.
또 저렴해.
진짜 슈가쇼크.
어, 진짜.
<laughs>
완전 좋아.
우와, 카야잼?
저 완전 빵생빵사 솔직히 빵은 안 가려요.
대박.
근데 쌤은 진짜 빵집 빵사니까. 아, 맛있어. 그 빵사분이 너무 좋아. 너무 부드러워. 여기 자주 와주세요. 최근에 들어요. 쌍남이랑 오지 마세요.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. 아니, 분명 포크랑 나이프를 샀는데 제가 이거 카라떼 한번 잘라. 네네네.
네. 저 그런 거 동기부여 영상이 엄청 되잖아요.
맞아요.
아, 이거 원래 이렇게 뜯는 게 있으실 줄 알았던 거예요?
원래 없는 거예요?
원래 그 약간 동그랗게 있는 거 있지 않나?
이렇게 대용량은 없지 않나?
원래 그 맞아, 맞아. 우리 집도 엄청 많아. 다 남줘.
치킨 시키면 오는 나무 콜라만 계속.
응. 응. <laughs>
안 먹어요?
<laughs> 너무 많아.
유튜브 보면서 운동하는 조금 최고. 네네네.